1보다 큰 실수 a에 대하여 FA라는 거는 1부터 a까지 이러한 함수를 정적분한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때 FA 4제곱과 같은 것을 구하라. 요것이 a 4제곱으로 바뀌겠죠. 4제곱 바뀐데 뭐 직관적으로 딱 뭐가 딱 보이진 않은 것 같아. 그러면 실제로 이제 적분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걸 FA를 실제로 한번 정적분을 한번 해보면, 자, integral 1부터 a까지 루트 lnx 나누기 x dx. 자, 요거를 하는데, 자, 이거 보니까 이건 치환적분인 것 같죠? 왜? 얘를 미분하면 x분의 1이니까 여기 dx가 될 거죠. Dt로 바뀌겠죠. 그쵸? Lnx를 t라고 치환을 한다면, 여기 미분하면 x분의 1 dx. 자, 이것이 dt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t라고 하면 얘는 dt가 되는 거야. 그럼 주어진 정적분은 이렇게 바뀌겠죠. integral 루트 t dt. 자, 적분 구간이 넣긴 넣어야 되는데, 자, 원래 이거를 실제로 적분하고 원래 걸로 돌려준 다음에 그때 넣어도 상관은 없겠어. 자, 이게 원래는 바뀌겠지만, 자, 여기 적분하면 지금 2분의 1승을 적분한 거니까 차수가 하나 올라가니까 t의 2분의 3승이 될 것이고, 여기 역수가 오니까 3분의 2가 올 겁니다. 이렇게 정적분이 이렇게 될 텐데, 자, 이거를 t를 원래 꼴로 다시 되돌려주면 그 lnx가 들어간 거죠. lnx. 자, 3분의 2에 lnx. 자, 요거에다가 그 2분의 3승까지. 2분의 3승까지. 근데 이때 1부터 a까지 여기서 넣어주면 된다 이거죠. 중간에 어떻게 바뀐 걸 넣어야 되겠지만, 어차피 중간에는 계산을 안 할 테니까 마지막에 다시 되돌려주면서 이때 넣으면 돼요. 그럼 요거를 계산을 하면 3분의 2에 ln x에다가 a를 넣은 거니까 ln a의 2분의 3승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1을 넣은 건데 ln 1은 0이니까, 자, 요것이 그냥 결과가 되네요. 자, 그래서 요것을 FA라고 한 거야. 그래서 FA는 3분의 2의 ln a 전체의 2분의 3제곱이 됩니다. 그때 우리가 지금 FA 4제곱이라면, FA 4제곱이라면 요 A 자리에다가 A 4제곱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2 한 거에다가 ln A 4제곱 하고 거기에 이제 2분의 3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로그기 때문에 여기 4는 이게 밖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서 4lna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3분의 2에 여기에 4 곱하기 lna 전체의 2분의 3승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요거를 따로따로 좀 생각을 하면 4의 2분의 3은 4의 2분의 3은 어떻게 되는 거야? 4의 2분의 3이라는 거는 얘가 2의 제곱이니까 2의 3승인 8입니다. 그쵸? 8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즉 3분의 2하고 여기에 8하고 lna만 따로 해서 이것이 2분의 3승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f의 4제곱은 요것이 하나 요거에 비하면 요거 요거 여기 있잖아요. 그쵸? 8을 더 곱한 거기 때문에 얘는 뭐하고 똑같다? 8 곱하기 FA랑 같겠네요. 그래서 8 곱하기 FA랑 찾으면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